태어나면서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의 눈을 예수님께서 뜨게 하셨습니다. 구 장에 나오는 내용이죠. 그리고 눈을 뜬 맹인이 예수님을 다시 만났을 때 그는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 나의 왕으로 영접하였습니다. 그러나 스스로 자신들을 영적인 맹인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바리새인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바리새인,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은 너희가 바로 영적인 맹인이고 스스로 본다고 하기 때문에 너희 죄가 그대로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십 장에 이르러서 그 바리새인들 들으라고 비유로 계속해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이 당시에 팔레스틴 지역에서는 목축도 주요 산업 중 하나였습니다. 또 이 사람들은 이 양을 칠 때 어떻게 쳤냐면 돌담으로 이제 주위에 벽을 쌓고 그리고 양과 목자가 출입하는 하나의 문을 만들어서 양을 관리하였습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비유는 이 당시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아, 바로 이런 장면이구나 라고 바로 상상할 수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양과 목자가 지나다니는 문을 통과하지 않고 담을 넘어 양 우리로 들어가는 사람들은 다 절도나 강도다라고 예수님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또 이 당시에는 한 가정이 우리 하나를 만들어서 자기 양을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한 우리 안에 여러 가정의 양들을 함께 관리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양의 주인인 목자가 자기 양의 이름을 부르면 그 양 무리에는 여러 목자들의 양들이 다 섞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목자의 음성을 듣고 반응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의 이름을 다른 목자가 들으면 반응을 안 한대요. 그러니까 양은 목자의 음성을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예. 그런데 지금도 이 팔레스틴 지역과 중동, 아라비아 사막에 흩어져 사는 베두인 족이 있는데 그들은 지금도 이렇게 양을 친다고 합니다. 아, 이 비유의 핵심은 목자는 자신의 양을 알고 양은 자신의 목자를 알고 그 목자에게 순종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자신의 양을 알고 예수님의 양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을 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에서 한 가지 트집이라도 잡으려고 애를 쓰는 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우리는 예수님의 양이 아닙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다 주님의 양이 저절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교회에는 두 가지 종류의 교회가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교회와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 이 두 가지 교회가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교회는 이 땅에서 교회라고 불리는 모든 교회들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다양한 종파가 있습니다. 뭐 그리스 정교회, 뭐 카톨릭, 개신교 이런 다양한 종파들이 있고 그 안에 다양한 교단들이 있습니다. 뭐 장로교회, 감리교회, 침례교회, 성결교회 이런 여러 어, 교단들에 속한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교회들이 눈에 보이는 교회입니다. 그런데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는 진정으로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그리고 눈에 보이는 교회는 여러 종류의 다양한 교회들이 존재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는 단 하나만 존재합니다. 따라서 뿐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교회에 속해 있어야 진정한 그리스도의 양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는 눈에 보이는 교회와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가 분명치 않습니다. 또한 우리 눈으로는 누가 참 교회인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에 속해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눈에 보이는 교회 안에는 예수님의 양과 예수님의 양이 아닌 다른 양들이 섞여 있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은 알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람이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하면 속으로는 에 아닌 것 같은데 라고 할 수는 있지만 그냥 믿는다고 우리는 믿어줘야 합니다. 예, 그것 가지고 아 아닌 것 같은데 라고 뭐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니까 우리가 누가 나는 믿습니다 라고 하면 아 저분은 믿는 분이구나 라고 저희는 인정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도 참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이런 얘기도 해요. 전도는 꼭 밖에 나가서 할 필요가 없다. 교회 안에도 불신자들이 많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도 전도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왜 그런 말씀을 하시냐면 눈에 보이는 교회 안에는 참 성도와 거짓 성도가 섞여 있기 때문입니다. 바라고 원하기는 저를 포함해서 저를 포함하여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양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들어서 말씀을 하셨는데 바리새인들이 이해를 못해요. 예, 이해를 못하자 예수님은 칠 절에서부터 십팔 절까지 다시 풀어서 설명을 해 주십니다.
아, 우리가 요한복음을 보면 요한복음의 특징 중에, 특징 중에 하나가 예수님께서 나는 누구이다, 그리고 내가 이 땅에서 하는 역할은 이것이다 라고 일곱 번 얘기를 하십니다. 근데 그 일곱 번을 어떤 형식으로 얘기하시냐면 나는 무엇이다 라고 선언하시면서 자기 자신을 나타내십니다. 근데 왜 예수님께서 나는 무엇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냐면, 어, 우리가 앞에서 예수님이 나는 생명의 떡이다 라고 하셨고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 예수님께서 나는 이라고 하면서 얘기를 하시면 유대인들은 단번에 떠올리는 그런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그것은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내용은 이것입니다. 이제 모세가 광야에 가서 사십 년 동안 이제 목자 생활을 하다가 어느 날 불타는 떨기나무를 보게 됩니다. 막 떨기나무가 불에 타고 있는데 나무 자체는 타고 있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 신기해서 그 나무 앞에 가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은 내가 너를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때 모세가 내가 우리 백성들에게 돌아가서 이야기할 때 그들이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을 때 내가 뭐라고 대답해야 합니까? 라고 하나님께 묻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을 모세에게 알려줍니다. 그것이 바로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에 나와 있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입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 따라서 예수님이 나는 무엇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은 내가 바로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미 육 장에서 예수님께서 나는 생명의 떡이다 라고 하신 것과 그리고 요한복음 팔 장에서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을 보았고, 오늘 본문에 또 두 번 나는 무엇이다 라고 나옵니다. 첫 번째는 칠 절에 나오는 나는 양의 문이다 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십일 절에 나오는 나는 선한 목자다 입니다. 우리 먼저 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아멘.
예수님의 이 말씀은 우리가 예수님께로 가야지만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로 가야지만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구원받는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 이제 천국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근데 천국은 죽어서만 가는 곳이 아닙니다. 물론 완전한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죽어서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구절을 보면 구원을 받고 라고 나오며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라고 이어져 있습니다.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라는 이것은 이 땅에서도, 우리가 이 땅에서 이 땅을 살아갈 때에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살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꼴을 얻으리라 라는 구절을 들으면 구약의 한 말씀이 아마 생각나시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다윗이 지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는 죄에서 구원을 받고 영원한 천국을 이미 소유한 사람이 되는 것이고, 이 땅에서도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주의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이것을 마태복음 육 장 이십구 절에서부터 삼십이 절에서 더 분명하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해주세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아멘. 우리가 양의 문이 되시는 예수님께로 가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책임져 주시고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양의 문이 되시는 예수님께로 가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우리 십 절 말씀 볼까요? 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여기서 도둑은 예수님의 양을 훔치려 하는 사단 마귀의 공격입니다. 그리고 사단 마귀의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를 멸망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끊으려는 것입니다. 사단은 우리를 유혹합니다. 예수님 말고도 구원을 성취할 수 있는 수많은 방법이 있다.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도 너희는 행복할 수 있다. 예수님께 순종하지 않아도 너희가 원하는 모든 것을 다 소유할 수 있다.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쉽게 쉽게 내가 원하는 세상의 즐거움, 육신의 정욕을 채울 수 있다라고 사단 마귀는 유혹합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 너무 힘들고 어렵지. 그런 어려운 길 말고도 쉬운 길이 있어 라고 사단 마귀는 우리를 잘못된 곳으로 이끌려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에서 이런 유혹을 조심하라고 경고하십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양의 문이 곧 좁은 문입니다. 그 좁은 문으로 가는 길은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양을 훔치고 멸망시키려는 도둑이 제시하는 문은 넓고 쉽습니다. 힘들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끝은 해피 엔딩이 되는 것이 아니라 sad ending이 되는 것입니다. 양의 문 되시는 예수님께로 가야지만 살 수 있습니다. 죽음을 이기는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땅에서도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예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양의 문 되시는 예수님께로 들어가 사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왜 우리가 양의 문이 되시는 예수님께로 가야지만 구원을 받고 복된 생활을 누릴 수 있을까요? 왜 다른 데로 가면 안 되고 양의 문이신 예수님께로 가야지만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참 복을 누릴 수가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은 선한 목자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을 선한 목자라고 하냐면 십일 절에 나와 있어요. 우리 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십일 절 말씀 시작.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예수님은 양들을 위해 자기 자신의 목숨을 버리시기 때문에 선한 목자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양을 훔쳐가려는 도적들과 그리고 양을 강탈해 가려는 강도들, 그리고 양을 공격하는 이리들로부터 양을 지키기 위하여 자신의 목숨을 거신다는 것입니다. 목숨을 걸 정도가 아니라 기꺼이 양들을 위하여 자신의 생명을 버리셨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양들을 위한 선한 목자이십니다. 세상에는 도둑, 강도, 이리들이 많습니다. 예수님을 믿고자 하는 사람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공격하여 넘어뜨리고 무너뜨리고 멸망시키고자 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신하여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근데 이 말씀에 보면 지금 사자가 운다고 해요. 울고 있다. 눈물을 흘리면서 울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사자는 마귀를 의미합니다. 그럼 마귀가 왜 눈물을 흘릴까? 마귀가 회개의 눈물을 흘리는 것일까? 아니죠. 마귀는 회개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왜 우냐면 배가 고파서 울고 있는 것입니다. 배가 고파서. 사자가 배가 고파서 울고 있는 것입니다. 예. 배가 고프기 때문에 무슨 방법을 써서라도 잡아먹을 먹이를 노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자도, 사단 마귀도 지금 죽느냐 사느냐의 절박한 심정으로 먹잇감을 찾고 있는 것입니다. 사단 마귀가 이렇게 죽기 살기로 믿는 성도들, 그리고 예수님을 믿으려고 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무너뜨리려고 멸망시키려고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는 우리에게 깨어 있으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굳건한 사람과 믿음이 연약한 사람 사이에 얼마나 큰 차이가 날까요? 믿음이 굳건한 사람은 절대 무너지지 않을까요? 우리는 보통 생각하면 믿음이 좋은 사람과 믿음이 없는 사람 차이에 큰 차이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큰 사람들은 저쪽에 있고 믿음, 나처럼 믿음이 연약한 사람은 저쪽 끝에 있을 거라고, 큰 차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믿음이 좋은 사람과 믿음이 없는 사람의 차이는 종이 한 장 차이밖에 나지 않습니다. 아무리 믿음이 좋은 사람도 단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을 향해 걸어가는 그 길은 외줄타기와 같습니다. 외줄타기. 예. 그러니까 길이 뭐 이렇게 넓으면 넘어질 일, 떨어질 일이 없잖아요. 그런데 외줄은 조금만 중심을 잡지 못해도 그냥 떨어져 버릴 수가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믿음 좋은 사람이라도 한 발자국만 삐끗하면 그냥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이런 사단 마귀의 공격을 우리의 힘으로 막아내기는 어렵습니다. 아니, 어려운 정도가 아니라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감사하고 위로가 되고 소망을 품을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선한 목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께서 나를 지켜주십니다. 우리가 아슬아슬한 외줄타기를 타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내 손을 붙잡아주고 같이 가시는 거예요. 내가 떨어질 때, 떨어지려고 할 때 붙잡아 주시는 거예요. 같이 그 길을 걸어가시는 선한 목자이십니다. 그 선하신 목자이신 예수님이 유일하게 나를 가장 잘 이해하시고 나를 가장 사랑하십니다. 나를 이렇게 가장 잘 이해하고 나를 가장 사랑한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일까요? 제가 한 드라마를 보았는데 그 드라마의 내용에 이런 내용이 나, 나와요. 그러니까 미국 경찰 특공대 대장이 이제 그 드라마의 주인공인데, 아, 이 경찰 특공대 대장이 자신의 어릴 적부터 친구였던 그 친구의 아들을 도우려고 합니다. 근데 이 특공대 대장이나 자기 친구나 같은 그 흑인들이 사는 우범 지역에서 자랐지만 자기는 경찰 특공대 대장이 되었는데 그 친구는 잘못된 길로 들어서 교도소에 갇혀 있어요. 그런데 이런 아버지 밑에서 자란 아들도 역시 중범죄를 저질러서 소년원에 수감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 소년원에서 자기 친구의 아들이 다른 더 나쁜 청소년들에 의해서 공격을 당해서 죽을 뻔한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계기로 네가 다시 거듭나야 되지 않겠느냐, 변화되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면서 그 아이를 설득을 해요. 그러면서 너희 엄마랑 같이 살 수 있다. 엄마가 내가 너를 돌보겠다라는 서류에 사인만 하면 너는 엄마랑 같이 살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엄마를 불러서 이 아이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줘야 된다고. 얘가 가능성이 있다. 믿어보자. 라고 해서 이제 엄마가 거기다 서류에다 사인을 해요. 그래서 이제 이 경찰이 그 아이를 데리고 엄마 집에를 딱 가서 노크를 했는데 엄마가 문을 열고 나오는데 그 안에 또 다른 남자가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 남자도 보고 놀란 거. 아, 얘가 누구냐고. 어. 그래서 여기서 살 거라고 하니까 그 남자가 왜 나한테는 한 달밖에 같이 있, 있, 있는다고 해놓고 왜 여기서 산다고 하냐고. 나는 내 새끼도 아닌 애한테 돈 쓰기 싫다고 하면서 거기서 막 싸우는 거예요. 예. 근데 이 엄마가 뭐 돈이 넉넉한 게 아니라 그 남자랑 같이 살면서 생활을 해야 되니까 그 아들한테 들어오라는 얘기를 하지 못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거기서 그 남자와 막 싸우는 모습을 보면서 이 아이의 얼굴은 이 비참함과 처참함으로 이제 일그러지는 거죠. 아, 이 세상에는 내가 있을 곳이 없구나. 이 세상에는 나를 사랑하고 나를 위해주는 사람이 없구나. 나는 갈 곳도 없고 사랑받을 수도 없구나라는 그런 감정이 이제 얼굴에 드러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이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도 있지 않을까요? 나를 온전히 이해하고 나를 온전히 받아주고 나를 조건 없이 사랑해주는 사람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아마 육신의 부모가 가장 우리를 잘 이해하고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한다고 하지만 육신의 부모도 나를, 자녀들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합니다. 자녀들을 온전히 사랑하지 못합니다. 때로는 자신의 자식의 아이들의 생각과 마음보다 자신의 생각, 마음이 더 중요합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자식에게 집착하고 자신의 욕심을 자녀를 통해서 채우려고 합니다. 조건 없이 사랑한다고 하면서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내가 나한테 이럴 수 있어 라고 때로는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이 세상에서 나를 가장 잘 알고 나를 이해해 주시고 나의 자신의 생명까지 버리시면서까지 나를 지켜주시는 분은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선한 목자가 되는 것 아닙니다. 오늘, 오늘 말씀에 보면 삯꾼이 나오잖아요. 네. 십이 절과 십삼 절에 삯꾼이 나오는데 삯꾼은 어떤 사람이에요? 삯꾼은. 삯꾼은 돈 받고 일하는 사람. 돈 받고 일하는 사람. 그런데 삯꾼과 선한 목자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언제 나타나요? 양을 공격하는 이리떼가 나타났을 때. 삯꾼은 도망갑니다. 그러나 선한 목자는 이리떼와 맞서 싸웁니다. 삯꾼은 왜 도망갑니까?
양보다 자신의 목숨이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예. 그리고 내 양이 아니라 남의 양을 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선한 목자는 이리떼와 맞서 싸워 양을 지킵니다. 왜요? 내 양이기 때문이에요. 내 양. 예수님은 자기 양을 위해 목숨을 버리신 것이지 남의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자기 양을 끔찍히 사랑하시는 선한 목자입니다. 그리고 억지로 양들을 위하여 죽으신 것 아닙니다. 하기 싫은데 하나님이 억지로 시켜서 어쩔 수 없이 우리를 죽으신 것도 아닙니다. 십팔 절에 보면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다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기꺼이 자진하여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십사 절에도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라고 하시면서 이 예수님과 우리와의 그 관계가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의 관계와 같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비록 우리는 예수님을 잘 알지 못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속속들이 다 아십니다. 우리가 어떤 일 때문에 고민을 하고 걱정을 하는지, 우리 마음속에 어떤 생각과 어떤 심정이 있는지 다 아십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이해가 되지는 않지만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양의 문이 되시고 선한 목자가 되시는 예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따라서 이제 우리도 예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영의 귀를 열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면 예수님, 저 여기 있어요. 지금 예수님께 갈게요 하면서 예수님 옆에 머물러야 합니다. 양은 목자 옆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합니다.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있으니 예수님 안에서 구원과 참된 위로와 평안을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